뭐 거기도 봐도 되고. <clears throat> 저희가 오늘 할 것은 원기 104년 전국교구 법사단 훈련이 내일 있어요. <laughs> 내일 있어서 이걸 만들었는데 그냥 가보지 않고 연습을 하려고 해요. <laughs> 연습을 해보고야. 이 하다 보면 이 감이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도 안 하고 가는 것보다 연습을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한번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 출가의를 갖고 그거는 나하고 관계가 없는 거 아니냐 하는데 그게 아니라 출가의를 알고 공부를 해야 공부가 엄청 빨라지는 거예요. 출가의 여래의가 뭔지를 알고 그 출가의 그 정신이 핵심이에요. 그것이 늙으면 여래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출가의 정신을 갖고 공부를 해야 항마가 쉽게 되는 건데 항마만 갖고 하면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보자 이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이거 받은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이게 부랴부랴 준비해갖고 한 2주일을 준비한 건데, <clears throat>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 <clears throat> 대종사님께서는 이 땅에 무엇하러 오셨나요? 이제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한번 해보는데, 대종사님께 이 땅에 무엇하러 오셨다겠죠? 이게 지난번에도 했는데, 뭐라고 오셨냐 하면 일체 생명을 건지고 세계를 구원하러 오셨다. 이렇게 말했죠. 생명을 건 재생의 세계, 생명을 건지고 세계를 구원하는 것은 재생의 세하러 오셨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달라지죠. <clears throat> 원기 76년 법의사정을 앞두시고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대종사께서 인류와 일체 생명 그리고 이 세계를 대진급의 길로 가게 하고 낙원세계를 건설하기 위하여 생불 활불에 조불불사하는 일을 영생의 대염원으로 삼으셨다. 그럼 앞에서 일체 생명을 건지고 세계를 구원하려면 바로 오션 어떻게 구원하실 것이냐? 대종사 혼자서 하실 것이냐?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혼자서 일체 생명을 다 구하고 세계를 어떻게 구하겠어요? 천열의 만보살을 배출해서 그 천열의 만보살이 구하게 만드는 거지요. 대종사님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대종사님 천열의 만보살을 만드신 거기 때문에 이 세계를 대진급의 길로, 낙원의 길로, 재생의 길로 가고 하기 위해서는 생불활불이 수없이 나와야 되는 그걸 조불불사라고 해요. 생불활불을 만드는 불사 하는 일을 영생의 대염원으로 삼았다. 금생, 다음생, 다음생도 이게 말하면 이 염원으로 삼으셨다. 보통 사람들 우리는 성불하는 걸 염원으로 삼잖아요. 근데 부처님들은 성불은 돼 있으니까 이거 말하면 조불불사를 염원으로 삼으신 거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들도 성불하라고만 하지 말고 조불불사하는데 노력하면 이게 공부가 더 빨라진다 이거죠.
이게 조불불사한다. <clears throat> 따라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대종사님 은혜 부은하려면 이 뜻을 받들어야 되잖아요. 천불만성을 발화시키고 억조창생의 복문을 여는 무등등한 대각도인 무상행의 대본공인이 우리 회상에서 한없이 나오도록 우리가 그 사명을 다한다. 누가 정해진 게 아니라 우리가 천불만성이 발화해서 천불만성이 나와서 억조창생의 복문을 여는 그렇게 하는 무등등한 대각도인과 무상의 대본공인이 우리 회상에서 한없이 나오도록 우리가 책임지고 그거를 해야겠다 이거죠. 우리 회상은 천열의 만보살의 회상이고 새시대의 대회상이기 때문에 우리 회상에서 천열의 만보살이 나오도록 나도 그 하나의 책임을 지고 그 역할을 하자 이거죠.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수연이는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그리 커다란 일을. 간단하게 한마디만 하면 돼. 이렇게 지혜를 단련해야죠. 은혜는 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래?
출가기로 했어.
<laughs> 출가하면 갖고 안 되죠. 출가하기로 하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출가하기로 하면은 그러면 우리 이제 은원이는 어떻게 지금?
내가 열애가 돼서.
아니 그렇죠. 우선 내가 여래가 되는 게 다른 사람은 여래가 되긴 한 사람이라도 이제 구원해야 <laughs> 내가 여래가 되고 모든 사람을 이제 출가해갖고 그 무슨 일을 하냐면 모든 사람을 다 이제 천열의 만보살을 만드는 회상을 해야 한다. 이것이 우리 회상이란 건 보통 회상이 아니에요. 과거는 일열의 천보살 시대였어요. 석가모니 부처 하나의 천보살이 나왔는데 우리는 천열의 만보살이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할 것이냐 이거예요. 중요한 게 만보살에 들어갈 것이냐 천열에 들어갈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laughs> 천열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 천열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를 <clears throat> 보자 이거예요. 요번 대각개교절 <clears throat> 그 경축사의 마지막 부분에 있어요. 원기 104년 전산 종법사 대각개교절 경축사에 말씀하시기를 앞에는 그 앞에는 아까 이제 지영이가 얘기한 그거예요. 그리하여 대종사님께서 염원하신 천열의 만보살이 쏟아져 나와야 합니다. 앞에 거하고 다 이어지잖아요. 대종사님 그 맥이 똑같잖아요. 그냥 교단 사대를 바라보며 우리 각자 각자가 여래를 탄생의 대원력을 하고 적공합시다. 여래가 나오려면 우리가 여래 탄생을 위해서 대원력을 세우고 적공해야 한다. 하고 하고 또 하는 적공으로 만능 만지 만덕의 힘을 갖춘 여래로 내가 여래를 탄생시켜 스승님의 은혜 보은하자. 이게 딱 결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승님의 최고 은혜 보은하는, 최고 보은하는 건 어떻게 되죠?
나를 여래로 탄생시키는 거죠. 무슨 내가 여래가 탄생시켜야 다른 사람 여래를 만드는 거지. 여래는 여래를 만들고 출가는 출가를 만드는 거죠. 내가 출가이가 돼갖고 여래를 못 만드는 거예요. 응? 그렇지. 내가 출가하게 되는데 어떻게 내가 여래를 만들어요? <laughs> 안 되잖아요. 밑에 사람은 만들어도. 여래가 대가 항마이는 만들어도 항마이가 여래는 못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래를 천여래 만보살을 배출하려면 내가 여래를 먼저 탄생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생각을 확실하게 갖자. 이게 중요한 거는 관념을 가져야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여래를 만드냐? 그 만드는 법이 법위등급이에요. 만드는 법이 법위등급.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대종사께서 내놓으신 법위등급은 천지가 생긴 후에 처음 나온 법으로 아래에서 위까지 순서 있게 해놓으신 법이다. 이 천지가 생긴 후에 이 우주가 생긴 이게 40억 년이 된 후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고 처음으로 나온 법이라 이거죠. 처음 이 여섯 가지 등급이 딱 이렇게 확정된 거는, 응? 이 대산종사 이게 불교에서도 꼭 비슷하게 있었어요. 소승 4단계에서 보살 여래 이렇게 있긴 있었는데 이렇게 확정된 건 처음으로 나온 것이다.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렇기 때문에 법의는 교단의 생명이요. 우리 교단의 생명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자산으로 대종사께서 법, 왜 그러냐? 우리 교단의 자산이 뭐가 있어요? 법당이 있죠. 무슨 총무도 있죠. 뭐 기념관도 있죠. 다 있는데 그것이 진짜 재산은 뭐예요? 법의가 재산인 거예요. 법의. 응? 이 법의가 재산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교도가 있더라도 법이 올라가는 사람이 없으면 그건 빈 껍질이라고 했거든요. 빈 껍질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법의는 교단의 생명이다. 최고 생명은 법이다. 이걸 확실히 알아요. 자산으로 대종사께서 법의를 내놓으신 까닭은 우리의 공부 정도를 법계로 알게 하시며 우리가 공부하는 정도를 법계라는 법의 계단이, 어? 층계란 말이에요. 법의 등급이란 말이에요. 법계라는 법의 등급을 그걸 갖고 내 공부 정도가 어느 정도 되는가를 딱 인식시키는 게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의 정도를 인식하는 거예요. 내가 어느 정도를 딱 인식하는 게 중요하고 내가 어디로 갈까는 목표와 자기 정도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이 과학적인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갈까는 목표와 내 정도를 딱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법위등급은 우리의 서원과 신앙심과 수행력을 측정하는 기준이요. 뭘 측정하냐? 법위등급이 내 서원을 측정하고 신앙심을 측정하고 수행력을 측정한다. 이 세 가지 서원, 신앙, 수행 세 가지를 딱 측정해준다. 법이 갖고 개교의 동기를 구현하는 인격의 표준이다. 내가 개교의 동기를 실현하려면 그 인격이 있어야 하는데 그 표준이 법이란 말이죠. 이런 세계 건설하는 설계도요, 교리를 실천하는 이정표요, 여래 위에 올라가는 안내자다. 내가 여래 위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는 방향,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 가려면 어디, 요새는 고속도로가 있지만 옛날엔 그냥 없을 때는 무슨 이정표가 있어야 일로 가면 부산 가는 줄 알지. 그렇지 않으면 저쪽 광주로 빠지잖아요. 응? 그러니까 설계도이자 여래위까지 올라가는 안내자여 천녀라 만고사를 배출하는 교과서란 말이에요. 교본이라 해요. 교본. 교본이라 했대. 이렇게 그냥 이게 다 너무 많아갖고 다 쓰지 못했는데 한 10가지쯤 되는데 정말로 법의는 대산종사님이 잘 밝혔어요. 정말로 잘 밝혔어요. 예전에 <clears throat> 정산종사님이 이제 저기 어디요? 영산에서 가셨는데 총배 왔다가 법위 등급을 설한다 그러면 안 가실라고 한대. 그 듣고 가려고 <laughs> 안 가실라고 한대요. 그러고 막 내중에 와서 또 못 들었으면 뭐라고 했냐 뭐라고 했냐 꼭 들으려고 그렇게 하고 그렇게 했대요. 그랬는데 한 번은 이제 주산종사님하고 대산종사님 너희들이 법위를 설명해라 그랬더니 주산종사님이 딱 설명하더니 아 힘들다. 아니 힘이 내가 막 공부된 줄 알았더니 정말로 힘이 캥긴다. 어? 너 대종사님 뭐라고 하시더니 막 대산종사한테 막 물어보더래요. 너 내가 없을 때 뭐라고 하시더냐? 이렇게 법위 등급이 그렇게 힘든 거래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다가 막 법문집에 막 나와요. 그렇게 소중하게 하고 좌우간 대산종사님 법위 등급에서 엄청나게 설명하는 거예요. 특히 출가의 72년, 76년에 엄청난 법문을 하셨어요. 막 그렇게 강조한 난 처음 봤어요. 막 이거는 말도 안 해. 막 이만큼 있어요. 막 그 중요한 것만 이거 빼놨거든요. 그래서 법위 등급을 우리가 소중하게 알아야 한다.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교도는 입교하면서부터 여래가 되고 여행을 해야 할 의무와 권리가 부여되나니, 해야 할 의무가 있다. 권리도 있다 이거죠. 이러한 의무와 권리는 진리와 스승과 법과 회상으로부터 누구에게 부여받은 바라. 우린 모두에게 진리와 스승과 회상이 우리에게 부여했단 말이에요. 여래가 될 의무와 권리를 부여했다. 이것은 우리 교단이 단전이 아니고 공정인 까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부처님은 단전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 가서 아난 해갖고 달마대사, 육조대사 이렇게 쫙 내려왔어요. 단전으로 내려오다 육조대사 때 이게 여럿으로 나눠졌어요. 보통 그 부처님이 아니면 못하는 거예요. 딱 나누는 거는 딱 나눴잖아요. 우리 대종사님 때 공전이라 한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준다. 여래는 여래로 가고 출가는 출가로 가고 항마는 항마로 가는 거예요. 그 법이 여래는 여래로 전하고 항마는 항마로 전하고 출가는 출가로 전해서 공통으로 전하는 거라 이거죠. 공통으로 근데 그 대를 36년을 일대로 해서 전하는 거예요. 옛날에 그 일대를 36년으로 딱 이 공식으로 딱 해갖고 이렇게 공전을 하기 때문에 누구는 여래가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누구는 법을 받고 누구는 법을 못 받는다는 게 없어져 버렸어요. 옛날에는 그게 아니에요. 딱 내려주 구분이 정통 법맥이지 딴 분은 아니에요. 그렇잖아. 그런데 지금은 앞으로는 누구든지 다 법을 받을 수 있다. 이 대종사님이 이렇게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옛날 같으면 우리가 될 수가 없어요. 응? 그렇죠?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은혜를 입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는 법문인데 <clears throat> 어떻게 법위등급을 공부할 것이냐. 이게 우선 이 법위등급 출가의 승급주장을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출가인은 법강항마의 승급주장을 일일이 실행하고 예비 출가에 승급하여 대소의무의 이치를 따라 인간의 십이해를 건설하며 현재 모든 종교의 교리를 정통하며 원근친수와 자타의 관을 벗어나서 일체 생명을 위하여 천신만고와 함지사지를 당하여도 여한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딱 읽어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어? 좀 무시무시해요? <laughs> 성인경 어때요? 이때? <laughs> 나하고 거리가 멀죠? <laughs>
완전히 몸을 바쳐야지 그저 헌신 그런
말 모르는 말하네요. 어떤 뭘 바쳐야 되겠대?
네, 그런 것 같은데요. 뭐 천신만고 함지사지 뭐 그 당해도 여한이 없다 정도면은 뭐 이거는.
<laughs> 이거는 그렇잖아요. 우리 권민경은 어때요? 해볼만해요? 어려울 것 같아요. 해보긴 해볼만 하지. <laughs> 용기가 좋으니까 해보기는 해볼만 하죠. <laughs> 그런데 이거를 그럼 어디 참 보면 처음에 보니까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그렇잖아요. 천신만고 함지사지라고 해도 여한이 없다고. 와, 저걸 어떻게 한다냐. <laughs> 대소임의 이치를 따라 시비를 건설한다. 막 이거 막 항마위를 그냥 다 실행한다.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딱 생각했어요. <clears throat> 무슨 공부나 가깝게 느껴지면 해보려는 마음이 나는데 나에게 멀으면 너무나 멀어요. 멀으면 그냥 아예 해볼 생각을 안 내는 거예요. 그리고 가깝게 느껴져야 된다 이게. 그리고 어떻게 느껴지냐 하면 한 그때가 뭐 30년 전, 40년 전에 우리 이산 박정훈 종사님께서 교화부장으로 계실 때 저희 우리가 대학 교수들이 왔을 때 법문을 하셨어요. 대산 종사님께서 나에게 말하기를 자기 전에 법위등급을 외우고 자라 해서 내가 계속 외우고 잔다. 그 얘기를 딱 듣고 아 그럼 나도 외우지 하고 그때부터 10년을 외우고 잔 거예요. 10년을 외우고 어느 날 그냥 갑자기 잊어먹었어. 그러고 안 외웠어. <laughs> 10년을 외우고 잤어요. 그러니까 매일 자기 전에 법위등급을 외우고 자니까 어떻게 되냐. 출가의 대가리가 그렇게 가까워. 그럼 뭐 나만 당신이 아니요. 그냥 맨날 외우니까 뭐 저래 뭐 맨날 외우니까 그냥 뭐 그냥 별로 그렇게 뭐 어렵게 느껴지질 않아요. 이 가까워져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 교당에도 자꾸 왔다 갔다 교무님과 가까우면 그냥 오기도 쉽고 하잖아요. 근데 멀으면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응? 목사님하고도 말을 자꾸 붙여보면 가깝지 않 별거 없잖아요. <laughs> 뭐 쫀득이 먹으라 그러면 <laughs> 옛날에 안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은 막 쫀득이 먹으라 그래요. 그래갖고 굉장히 가까워져. <laughs> 이렇게 가까워져야 된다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자꾸 스승님과 가까워지면 뭐 해볼만 한 거예요. 해볼만 해. 그래서 법위 등급을 어떻게 하냐. 숙독을 하여. 출가의 승급도 하고, 그 다음에 숙독을 하고 또 이 법이 출가의가 뭔가 그 의미를 확실하게 알아야 돼. 확실하게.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데 대산종사 법어, 법위편, 천열의 만보살 요런 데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거기를 자세하게 읽으란 말이에요. 우리는 옛날에 이제 대산종사님 조실에 그 방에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이 법문을 이렇게 쓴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꺼운 게 막 이 수십 권이 이렇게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정산종사 녹음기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받아서 막 수필을 했는데 그 다음 처음 녹음기가 있어. 녹음을 해갖고 전부 다 일일이 한자도 안 빠지고 다 받아 쓴 거예요. 대산종사님 전부 받았어요. 그러면 가면 이만 노트가 이렇게 막 장사님이 쓰고 그 밑에 성국 선생이 쓰고 이렇게 다 쓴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가서 막 그거 열어보고 읽는 거예요. 그럼 그거 읽는 거는요, 대산 법어집 읽는 거하고 뭐 상대가 안 돼요. 상대가 막 완전히 막 법기운이 쫙 이렇게 몰려와요. 막 사우나 들어간 것 같아요. 막 그거 막 가면 거기 가면 막 그거만 읽는 거예요.
하더라. 숨 못 쉬겠네.
그리고 그게 주로 누구 있는 사람이 누가 해주게 전산정 목사님 막 오면 그거 막 읽고 읽고 나도 막 읽고 그렇게 읽었어요. 그래갖고 법문이 그렇게 비슷한 거예요. <laughs> 그렇게 읽어요. 그래갖고 자꾸 거기 읽으면 이게 가까워지는 거예요. 막 대종사님 막 거기 보면 막 멀지를 않고 그냥 완전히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어집 그 다음에 뭐 이런 책을 출가회사를 자꾸 읽으란 말이죠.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큰 서원 일심, 큰 신성 일심, 사막적공 일심으로 나가라. 밀고 나가라 이거예요. 큰 서원 일심, 큰 신성 일심, 사막병진 적공 일심으로 밀고 나가라 이거예요. 이게 대산종의 법문이에요. 그럼 나가라. 어떻게 나갈 것이냐? 상시운용주의사항과 교당내한 주의사항 6조를 갖고 나가라. 이것이 대정진인 거지 딴 대정진이 있는 게 아니에요. 왜 대정진이라고 하는 생각해봐요. 오늘 그래 아버님 어머 감명이 깊고 막 정말 그럴 것 같다 해보자. 나도 설교 해보자 그랬죠. 오늘 집에 가서 반성을 하고 한번 복습을 하고 자야지. 그렇지 않으면 내일 다 잊어먹어요. 오늘 가 텔레비 봤다, 유튜브 봤다, 다 잊어먹는 거예요. 유튜브만 머리에 남죠. 다 잊어먹어요. 상시운용주의사항 6조에 그날 가서 반드시 복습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시운용주의사항 아니 교당장 주의사항 6조가 돼 있거든요. 이 공부를 해야 여러분들이 대적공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대적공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꼭 해서 이 두 가지 공부로서 적공을 하는데 이거 너무 많이 할 수가 없으니까 요걸로 끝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진짜 안 되구만. <laughs> 연습을 못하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한번 더 할게요. <laughs> 그 이상입니다.